그리고 또 동그라미 3번 가보시면 판상형과 탑상형. 판상형은 성냥과 아파트를 얘기합니다. 요게 성냥과 아파트가 판상형. 탑상형은 타워형을 얘기해요. 타워형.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옆으로 퍼져 있는 거, 탑상형은 위로 가늘게 돼 있는 거. 그래서 옆으로 퍼져 있는 건 장점, 환경이 균등하죠. 정남향으로 쫙 모든 세대를 배치할 수 있어. 단점은요, 경관이나 조망이 불리하죠. 제가 실제로 겪었던 얘기인데요. 한강 조망이 될 수 있는 아파트 단지로 갔었어요. 근데 여기가 그대로 한강이에요. 한강. 네, 아파트 단지가 있어. 근데 아파트 단지에는 뭐 일반적인 경우는 아파트 건물이 한 동, 두 동 있는 경우 별로 없죠. 한 적어도 7개에서 15개까지 많이 있죠. 자, 한강 조망. 여기 예를 들어서 105동은 한강 조망이 쫙 돼. 그럼 무지하게 비싸요. 전세값도 비싸고 사는 거는 말도 못하게 비싸고. 근데 이 바로 뒤에 있는 거 106동은 똑같은 전세값을 물어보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억이라면 여기는 2억 1천이야. 어머, 9천이나 차이나. 왜 그런가 봤더니 105동은 100% 다 보이는 거예요. 100%가 한강이 쫙 보이니까 얼마나 좋겠어요? 106동은요, 여기를 통해서 여기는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. 여기만 보여. 그렇지 않겠어요? 이 건물이 딱 가로막고 있으니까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요, 경관이나 조망이 가로막으니까 안 보인다고요. 이렇게 안 보이지만 여기에 만약 탑상형이다, 이런 건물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있다. 그럼 얼마나 좋아. 그 사이사이에 다 보이잖아요. 그래서 탑상형은 경관이나 조명이 잘 보이고 판상형은 안 보인다. 그리고 일조 영향, 그림자를 가린다 이거죠. 그래서 높이도 많이 못 가고 인도 간격도 많이 띄워야 돼요. 근데 탑상형 정반대죠. 조망이나 경관이 유리하고 일조 영향도 적고 대신에 환경이 불균등합니다. 심하면 북향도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북향을 짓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짓느냐, 이쪽이 북쪽이라고 했을 때 건물을 어떻게 짓느냐면 이런 형식으로 지어요. 이렇게 많이 짓습니다. 그래서 여기 1번, 2번, 3번, 4번 세대 해갖고 3, 4번 세대에는 가급적 뭐 동서향, 남동향 이렇게 나오게끔 그렇게 짓죠. 절대 북향은 짓지 않습니다. 북향 지으면 누가 들어가요? 북향 지으면 아예 분양 자체가 안 되죠. 어쨌든 탑상형은 환경이 불균등하고 어쨌든 얘네들은 서로 반대예요. 완전 반대. 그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방금까지 그래서 계단실형, 홀형, 편복도, 중복도, 집중형은 평면 형식상의 분류였습니다.